소화기 하나 두 개 돼 있고요. 그다음에 저기 하나 입구에 조그만 거, 예.
수화기가 두 개요? 아, 입구에?
그리고 여기 하나.
아, 거기 있구나.
예.
어.
등유통 굉장히 커요. 예.
오,
여기다 받아서 주유소 가서 와서 이제 쓰시면 되는 거고.
예, 예.
인입선. 아이고. 자, 이거는 됐고. 예. 그다음에 요게 그 폴대들이고요.
폴대들.
저게 텐트. 요 텐트, 타프.
아, 예, 텐트. 타프,
예. 기름통, 인입선, 그리고 이거는 혹시라도 바람 없을 때 넣으시라고, 예, 요것도 산 건데 그냥 드리는 거예요.
기름통, 인입선. 아, 아, 고맙습니다.
예, 이거는 안전용품이니까.
예,
이거는 뭐 필요 없는데, 이거 곰발바닥 쓰기 전에 이런 막 습지 같은 데 가면은 outrigger 될 때 요걸로 됐었거든요.
예. 아, 아, 아.
혹시 모르니까 갖고 가요.
네.
그리고 워터 펌프에게, 예, 이것도 새거 구하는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네, 어떤 펌프? 음.
자, 이거는 여과기 저기 스페어로 하나 더 사놓은 거, 이것도 챙겨서 드리는 거예요.
아,
갈 일은 거의 없어요.
이거 소모품인가 봐요, 그러면?
예, 소모품이죠.
어,
이것도 비싸요. 이것도 몇만 원이에요. 이것도.
음,
나중에 혹시라도 저거 하시면 쓰시면 되고.
네, 네.
예, 없고 인입선 이거 그리고 이것도 제가 주의사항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거 그냥 뭐 꽂았으면 되는 거잖아 라고 하시는데, 이걸 꼭 잘못 쓰고 차 고장 났다고 그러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예, 예. 아, 그게 아닌가 봐요? 네.
이제 보시면 인입선을 여기, 이제 이걸 여기다 꽂고 이거를 이제 전기 끌어오는 데다 쓰겠죠?
아, 얘를 먼저 꽂는 거예요?
아니, 그건 뭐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이거 먼저 안 꽂고 여기 먼저 꽂고 그 다음에 꽂았어요.
네.
근데 꽂을 때 보시면 이걸 갖다가 이게 이제
예. 볼록 튀어나온 게 아래쪽에 있네요.
예?
여기 볼록 튀어나온 게 아래쪽.
예, 그러니까 이렇게 끼는 거는 뭐 이거 눈만 있으면 다 맞춰서 끼는 거니까 상관없는데,
껴서, 예.
대충 이렇게 꽂아 놓고서는 이제 쓴단 말이에요.
어, 어,
그러면 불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꽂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지금 이렇게 되긴 돼요.
그러면은 어떻게, 예.
근데 쓰다가 막 다운돼. 이렇게 쓰면 그 다운되다가 안 되면 이제 불나는 거예요.
아, 음,
접촉 불량이니까.
그러면, 여기서, 아, 깊이 쑥.
이빠이 꽂아야지. 이빠이. 예, 깊이 이거 확인하셔야 되고.
음,
제대로 꽂지 않고 써놓고서는 뭐가 되네 안 되네 막 그런 사람 되게 많거든요.
음, 음,
이거 카라반 안 써본 사람들이. 그리고 뺄 때는 요 꼭지 있잖아요.
예.
이거 살짝 눌러주시고, 예, 이렇게.
아, 그걸 누르면서, 아, 얘가 저기구나.
예, 잘 꽂아 주셔야 돼요.
잠금장치고. 예.
예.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얘기 안 했으면은
예, 그냥 대충 꽂아서 쓰다가 큰일 날 수 있는 거니까.
그러겠네요.
그렇게 꽂으시면 안에 있는 전기 다 쓰실 수 있는 거니까.
넣고 이제 구성품 다 됐고, 여긴 이거는 만지실 일이 없어요. 이거는 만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건 만지시는 거 아니고.
요거 만지는 게 아니고
네. 자, 버튼 설명 드릴게요. 자, 이게 AC, DC 버튼이에요.
AC, DC.
예.
예.
12V 뭐 220V잖아요. 이거 항상 위에 그냥 두 개 다 올려놓으시면 돼요. 그냥 이거 뭐 신경 쓰지 마시고.
아,
두 개 다 해야 인입 꽂았을 때도 태양광으로도 충전하고 뭐 배터리를 저거 인입 들어간 걸로도 충전을 하는 거니까.
아,
그렇다고 뭐 이거 안 쓴다고 이거 내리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둘 다 올려놓고 항상 쓰세요.
예, 예.
그냥 쓰시고, 자, 이게 실내등.
실내등,
네. 그리고 이게 무드등. 저기 무드등.
무드등,
예. 그리고 이게 실외등.
실외등,
아, 요게 실외등. 실외등 켜졌죠.
어닝 그거,
예. 그리고 이게 무드등. 요게.
거기 무드등,
예. 온오프 그렇게 쓰시면 되는 거고.
예, 온오프.
예. 다 끄니까 또 이제 충전 전압으로 올라가죠.
네,
14V 이상. 그리고 쓰면은 이제, 예, 사용하니까 이제 사용 전압이 나오는 거고. 그죠?
음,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태양광 충전하면서 계속 쓰는 거기 때문에 냉장고라든지 뭐 이런 거는 그냥 계속 쓰신다고 보면 돼요. 예.
예,
문제 없이. 근데 이제 12점 뭐 한 4V 이하로, 5V, 4V 이하로 내려갔다 이게 봤는데 그땐 쓰지 말아셔야 돼요.
예. 예, 만약에. 아, 그 기다려야 되네. 충전할 때까지?
그렇죠. 근데 저녁 되면은 충전이 안 되겠죠. 태양이 없으니까.
음,
그럴 땐 인입으로 충전 쓰시면서 충전을 하든가, 꽂으면 그냥 자동으로 충전되면서 쓰는 거니까.
음,
근데 그런 적 한 번도 없어요, 저는.
음.
뭐 12V를 얼마나 쓴다고 이거.
그 12.5 이하 내려가면 더 이상 쓰지 마라.
5V 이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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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안전한 거죠.
알았어. 네.
배터리 관리. 아, 거기 쓸 수는 있어요. 써져요.
예.
근데 그렇게 되면 너무 과방전이 되잖아요, 배터리가.
그럼 배터리가 수명이, 음, 음, 네, 네,
수명이 줄어들죠. 차도 똑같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관리를 하면서 써주셔야 돼요. 항상 확인하시고. 그리고 올라오시고. 자,
네,
다 했어. 이제 캠핑 다 했어.
네.
그럴 때는 어떻게 하셨냐면, 이 수통에 있는 물을 다 빼주시고, 그것도 관리예요. 안 빼셔도 상관없어.
근데 빼는 게 낫다고 예, 예, 예.
빼는 게 좋죠. 예, 저는 항상 뺐어요. 그러니까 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요. 예, 예.
똑같아요. 이제 워터펌프 켜져 있겠죠? 계속 쓰셨으니까 이걸 그냥 가운데로 그냥 뜨거운 물이랑 찬물 다 빼야 되니까 중간에 놓고 다 이빠이 올려요.
켜져 있고, 아, 예, 예. 그 중간.
그냥. 예, 아까 올려져 있었잖아요.
이거 이빨 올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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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처음에 왔을 때도. 올려놓고 물이 쫙 나올 거 아니에요.
그렇죠. 여기도 나오고, 예.
그러면 여기 있는 물통에 있는 물이 쫙 빨아들어서 계속 나오겠죠?
네.
했는데 이제 공기만 나와. 물 조금씩 나오고 하다 보면 이제 물 다 썼으니까.
공기만. 예, 예, 예,
그럼 그때 됐을 때 이제 워터펌프를 이제 물 안 나올 때 워터펌프 오프 해주시고, 요 세 개 수전 그 있잖아요, 라인 그걸 다 열어주세요.
예, 예. 오프하고, 예, 예. 다 열고, 어,
수전, 예. 열어주고 운행하시면 돼요. 그러면 막 카라반이 막 뒤둥뒤둥 되고 막 브레이크 밟으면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 막 잔여 남아, 지금도 열려 있잖아요.
어, 알아서, 어, 음,
예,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항상 끝났을 때는 이렇게 다 돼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예. 물 빼주시는 게 좋아요. 물 고인물 계속 냅두면 뭐예요?
아, 예, 그러니까 겨울 같은데 뭐 동파되고 그래서, 예, 예.
그렇죠. 얼죠. 깨지죠.
이게 딱 습관적으로 빼놓으라고 하더라고.
예.
예.
그렇다고 이제, 예, 그렇게 쓰시면 되고, 이제 자, 테이블 쓰시는 방법은 이게 소파 그거예요. 소파예요.
아, 요거는 뭐 대충 동영상 봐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던데.
아세요? 예. 아니 그래도 한번 보여드려야죠. 자, 이거를 이제 소파를 먼저 만들고,
걔가 처음에 이제 침상이었고,
예, 이렇게 해서, 그렇죠. 침상이고 지금은 이제 소파잖아요.
이게 등받이가 되고,
예, 등받이 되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서 등받이 됐죠?
등받이하고,
보시면 여기 있죠?
네.
예, 요거 올려주시고, 이게 올리고 내리고가 조금 쉽지가 않아요. 자, 그러니까 한번 올라오기 시작하면은 잘 올라오는데 내릴 때도 당겨주고 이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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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음.
되셨죠?
네네.
네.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무시동 히터 나오는데, 그리고 순정 이 차 자체 옵션의 히터, 여기 on off, 온도 up down.
무시동 히터 구멍. 예, 예. 자체 히터. On off. 온도 up down.
예. 그리고 이거 세기, 바람 세기.
바람 세기.
예. 밑에 뭐 경보기랑 다 온도 표시랑 다 되니까, 예.
아, 여기 있구나.
눈으로 확인하시면 되고, 여기도 있어요. 이산화탄소 경보기. 한번 테스트 한번 눌러. 안 깰 수가 없잖아요. 예.
음.
안전하게 쓰시면 됩니다. 뭐가 건조하네, 뭐 가스가 찼네, 뭐 이렇게 해서 잘못될 일이 없어요. 그래서 뭐 저희 애들 데리고 썼는데 뭐
요 하얀 건 뭐예요?
그거는 그냥 저건 것 같아요. 환풍기. 예.
아, 그냥 바람 통하는 거?
예.
아, 음.
너무 뜨거운 바람만 있으면 안 되니까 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이게 인버터인데, 이 써있죠, 인버터라고?
예, 인버터.
예, 예, on하고 뭐 2단 놓고 여기 꽂으시면 되는데, 이거 쓰실 일이 없어요.
예.
이거는 너무 약해서 인입으로 쓰셔야지, 이건 쓰지 마세요.
음,
그냥 저도 안 썼어요 한 번도.
웬만하면.
예. 쓸 일이 없어요. 이거 꽂아서 쓸 수 있는 게 없어요.
음,
너무 저거 작아가지고 용량이.
네.
요거는 필요 없고, 그다음에 네, 안에 전자레인지. 아, 이것도 제가 드린다고 했잖아요.
네.
아우트리거 여유분.
음,
그러면 이렇게 금발바닥.
바닥.
네. 이거 핀으로 이 핀 뽑아갖고 뽑으신 다음에 그냥 체결하고 다시 꽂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 네네네.
두 개.
네네. 스페어. 있네.
네, 스페어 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저기 안에 보시면 이제 설명서 한번 봐보세요. 설명서랑, 예, 안에 설명서, 밑 아래도 설명서,
아, 요거요? 아, 붙은 음,
예,
이거는 모르겠고.
다 설명서예요. 여기 옵션 붙어 있는 거, 무시동 히터부터 해가지고 뭐 보증서, 전자레인지, 예, 여기도 다.
이건 전자레인지고, 이거는 오디오고,
예, 예, 이거 견인장치 하실 때 요거 핀 배선도, 예, 요거 가져가지고 사진 찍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음, 네네.
예.
그 거의 설명서 이제 책자들이 많이 있는 거네요, 이쪽은.
네, 이거 다 있는 거예요 지금.
아, 예, 예, 예,
이거 변기, 가스레인지, 뭐 무시동 히터, 뭐 인버터, 여기 뭐 다.
예,
예. 그래도 안 버리고 그냥 드리는 거예요.
예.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그다음에 인입하셨을 때 오디오 쓸 수 있는 거고요. 예, 전원 버튼 누르셨고 모두 블루투스 해가지고 핸드폰이나 뭐 연결해갖고 노래도
아, 이것도 외부 전기 인입해야 되는 거예요?
인입해야 돼요. 이게 전력이 엄청 세, 음질이 엄청 좋은 거라.
어, 어,
예. 그냥 뭐 저희가 들고 다니는 그런 블루투스 그냥 그건 아니고 음질 엄청 좋아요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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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가족들이랑 다니기 좋죠. 예.
알았습니다.
사진 찍어서 거기다 보내주시면 돼요. 갖고 다니면 또 잊어버리시니까.
네.
핀 배선도요 이게. 전기 그 저기 견인장치 13핀 50mm 볼.
음, 그러네요.
예.
45.
여기 보시면 1번에 뭐 2번에 뭐 이거 그 사람들.
음,
그러니까 그냥 13핀 똑같아요. 그냥 13핀 얘기하면 거기서도 알아요. 예.
음,
쓰시면 되고.
알았습니다.
아 맞다, 이거 놓고 갈 뻔했네. 큰일 날 뻔했네. 이거는 제 거라. 이건 제가 가져가야 되나.